오늘의 수업 내용은 머릿말, 꼬릿말 지정하기, 주석 삽입하기. 바탕화면에 여러분 한컴 오피스 한글 2010 보이시죠? 얘를 이제 더블 클릭하셔서 그 뒤편에 보시면 실무 프로젝트라고 있으시잖아요. 그 중에서 두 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또 끝에 보시면 네 번째 보이시죠? 글맵시 20 꼭 한번 클릭하셔서 얘가 글자처럼 취급이 되셔야 된다라는. 마지막으로 밑에 보시면 날짜가 나오세요. 날짜. 위아래 줄 간격들을 좀 조절해 주시면 돼요. 되셨죠? 이게 이제 보고서 표지 만들기예요. 라벨이라는 부분을 클릭을 해요. 그런 다음에 라벨 문서 만들기 해야 되니까 다시 F5번을 하나, 둘, 셋, 세 번을 눌러서 오늘의 요점 정리이세요. 머릿말, 꼬릿말을 만드실 때는 건강한 모습으로 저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. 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학습하실 내용은 파워포인트 기초 과정이고요. 그래서 슬라이드 개요 탭창은 보이는 게 나은데, 자, 보기 메뉴로 가시면 되겠고요. 가로 방향은 발표용으로 작업을 하는 거예요. 슬라이드의 크기와 화면 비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. 슬라이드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슬라이드를 추가하는 방법은 이렇게 방법이 하나가 더 있긴 한데, 4번 슬라이드를 아까 그 투자 현황에 넣고 싶다. 그러면 4번 슬라이드 선택을 하고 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슬라이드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
Send Anywhere라는 어플을 이용을 해서 컴퓨터와 스마트폰 기기 간에 파일을 주고받는 절차를 이미지든 전달을 해주면 다시 전송을 하는, 자, 이때 살짝 조심하셔야 되는 게 사진마다 왼쪽 상단 모서리에 보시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한 것은 무엇이가 받을 수 있고.
왕관
화장을 고치고 몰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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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보며 사랑할래요.
옆에.